왜?
오늘, 오늘 야망 짝짝하는 날 알지?
양, 양, 일본 온천?
뭐? 뭐? 뭐라고 해야지? 아니? 예방접종! <laughs> 자, 나 따라와. 이거, 이거 안 맞으면, 이거 안 맞으면 선생님이 로블록스, 로블록스 접는데 선생님이!
그래?
어! 빨리 맞으러 가야 돼! 뭐 해야지?
아, 진짜. 병원으로 가자.
아니, 우리, 우리, 내 차 타고, 내 차 타고 가. <laughs>
어, 이거, 그, 어, 이 인용이네? 일 인용인 줄 알아.
이거 두 명이서 탈 수 있는 은선이, 은선이다. 내, 은선이, 내, 은선이가 내 뒤에 있으니까 내가 방귀 끼면 은선이 먹는다.
야!
<laughs>
아, 진짜 더러워.
아, 그럼 은선이 내가 그럼 방귀 껴볼게. 묵.
와! 내리고 싶네.
<laughs> 아니,
뿡! 해서, 어, 집어서 먹이.
뭐야, 맛있다.
뭐야, 내가 방금 거 맛있어?
<laughs> 어. 어.
다시 맛없음.
뭐야, 된장찌개 맛 맞다, 뭐야. 여기, 야.
근데 연대책이 제부터에 멜로님이 계속 떨어졌잖아.
자, 첫 번째 은서 환자분
왜요?
주사 맞습니다. 자, 엉덩이에 쑥.
설마 가연이 언니예요?
아니, 저 가연이 언니같이 생, 아니 미호 언니같이 생긴 진 병원 의사예요. 쭉.
미호이 언니예요?
아니요? 주사 맞추다 꾹. 아, 해야지. 자, 두 번째 미호.
아,
잠시 후. 언니.
왜?
우리 갑자기 뭘? 아니, 언니.
응?
우리가 거미가 됐어.
진짜?
거미가 되는 주사였나봐.
어떻게 빨리 올라가 보자.
이 타, 이 타워를 가면 우리, 우리, 거, 우리 다시 인간으로 될 수 있대. 은선
그럼 뭐라고 말해야 돼?
언니, 언니, 우리 갑자기 왜 거미가 됐어?
응?
저, 저 의사 뭐야? 저 의사 전체적 뭐지, 은서 언니?
그러게.
저 의사 우리 박살 내줄까? 코를 박살.
복수하자. 코를 납작하게 하자. 어때?
좋아. 코를 박, 아니 코를 박. 근데 저, 저, 저 사, 저 의사 취미가 뭔지 알아?
뭔데?
사람을 거미로 만드는 게 취미래.
진짜?
어, 진짜야. 은선이 어디냐? 야!
아, 나 이거 잘 못해. <laughs> 여기에서는.
저는 이미 깼고요.
진짜?
어.
어, 됐다. 나도 됐어.
야! 은서 언니.
너 오십, 나 사십오 미터인데. 됐다.
와우. 안 돼! 했는데! 오. 자, 오고요, 전. 기다려줘야지.
기다려줘. 나, 나 육십일 미터 도착했어.
잘해라. <laughs>
응.
선이 말할 게 있는데, 나 못 기다려줄 것 같아.
응.
미안한데, 언니. <laughs> 어, 우리, 우리, 나 빨리 사람이 되어, 세, 사람이 되어 가기 위해서 빨리 가야 돼.
어, 그거 나와서?
<laughs> 미안하지만.
아, 잠깐, 빨간불이 계속 나.
우와, 나 진짜, 진지하게 했다.
아, 진짜. 나 여기가 왜 이렇게 헤매냐?
오비, 넌,
아, 진짜 아깝네. 아.
뭐야? 은선이다, 한,
그냥 이거는 이동해야 될 것 같아.
은선이다.
<laughs>
음, 아, 은선이 이동하지 말라고.
왜 이동하면 안 돼?
어, 은선이, 은선이 뭐야 스테이지야? 오 스테이지, 육, 오 스,
나 육십일 스테이지.
우와, 나 떨어질 뻔했어. 안 돼, 죽였어. 은선이 몇 스테이지야, 혹시?
어, 됐다! 어, 됐어. 나 됐어. 아까 그거.
그래, 잘했다. 아, 나 떨어질 뻔.
나 초록색 사다리.
깨미.
오케이. 가연아, 너 몇 미터야?
나 육 미터. 기다려줘.
너, 너 칠십팔 미터야?
기다려.
어, 나도 칠십팔인데.
가자! 야! 야! 말을 안 들어, 얘가. 진짜 가! 어, 뭐야?
나도 떨어졌잖아.
이상해, 좋다. 은선이 빨리.
우리 어떻게 성공했을까, 우리? 잠시 후.
은선이!
야, 뭐, 어?
우리 동물이 됐어!
먹어요! 멈멈멈멈.
으아! 결국엔 미우, 미우랑 은서는 는 동물이 됐다고 한다.